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면요, 필리핀 현지 이발소로 가고 있어요. 유튜브 편집하는데 이것저것 영상이 재미를 보기도 하고 좀 문제점을 보는데 너무 초췌해 보이더라고요. 제가 아무래도 저는 이제 일반인이 아니라 이제 유튜브로 시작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도 저 스스로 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이발소에는 미리 예약을 해놔서 문제없이 아마 마사지 관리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촬영하러 가볼게요. 여기 가격이 대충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상당히 가격이 저렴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거 Holding the one hit facial 뭔지 모르겠는데 이건 염색 같고, 이건 네일 아트인가? 마사지도 따로 있고, 스크럽이나 백 마사지, 풋 마사지도 있네요. 지금 제 머리를 손질해 주신 미용사분들도 지금 Hello. <laughs>
Hello.
이제 들어왔어요. 지금 대충 내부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
Nakakarating sa Korea, sa Korea yan.
이발소 시설 좋죠. 원래 다니는 데가 따로 있는데 특별히 유튜브를 위해서 제가 오늘 여기로 와봤어요. When I sit here? Ah, here? 오케이, thank you. 하고 좀 멋지게 머리도 깎고 좀 잘생긴 유튜버가 되어볼게요. <laughs> 오케이. 이게 제 영수증인데, 해서 1340페소가 나왔네요. 한 26,000, 7,000원? 한 26,000, 7,000원 정도. 한 3만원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, 3만원 약간 안 되는 돈 나온 것 같은데요. 아, 예. 머리를 한번 손질해 봤는데 확실히 하기 전이랑 하기 후랑 많이 다른 것 같네요. 솔직히 필리핀 와서 미용실에 이렇게 돈 많이 써본 적 처음인 것 같아요. 예. 보통 10,000원 안팎으로 다 정리했었는데 오늘은 한 한국 돈 한 25,000원 정도 썼는데 그래도 가격 대비 서비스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머리도 잘 깎고 수시로 계속 쉬는 시간에도 계속 안마를 해주고 머리에 뭐 이상한 거 팩도 발라주고 좋더라고요. 괜찮았어요. 앞으로 자주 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놀러 가고 싶은데 어디 같이 놀러 갈 친구도 없고 당장 내일 또 출근해야 돼가지고 원래 편집하다가 갑작스럽게 컨텐츠가 생각나서 또 찍으러 온 거거든요. 한데 이런 식으로 다음에는 헬스장 또 가서 운동도 좀 하고 옷도 좀 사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맨날 이것만 입는데 옷도 사 입고 저거 준비되는 유튜버가 돼야겠네요. <clears throat>